전 이제 제주 삼다수만 마셔요. 왜냐고요? 이것만 마시고 알려드릴게요. 우리가 믿는 물, 제주 삼다수. 전 이제 제주 삼다수만 마셔요. 왜냐고요? 이것만 마시고 알려드릴게요. 우리가 믿는 물, 제주 삼다수. 전 이제 제주 삼다수만 마셔요. 왜냐고요? 이것만 마시고 알려드릴게요. 우리가 믿는 물, 제주 삼다수. 전 이제 제주 삼다수만 마셔요. 왜냐고요? 이것만 마시고 알려드릴게요. 우리가 믿는 물, 제주 삼다수. 전 이제 제주 삼다수만 마셔요. 왜냐고요? 이것만 마시고 알려드릴게요. 우리가 믿는 물, 제주 삼다수.